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30장 가도록 합니다. 30장에 오시면 분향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이 분향단, 그리고 30장에 나오는 것이 물두멍, 이런 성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먼저 분향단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향단의 위치를 먼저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분향단은 성소에 들어가시면 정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시면 오른편에 뭐가 있죠? 떡상이 있죠. 떡상. 왼편에는, 맞은편에는 금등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분향단이 있어요. 그 분향단을 지나서 휘장을 걷고 가면 어디에 들어가느냐면 지성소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성소의 입장에서 보면 맨 안쪽 정면에 있고 그 분향단을 지나야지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분향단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이 분향단은 말 그대로 분향을 하는 것이죠. 분향이라는 것은 향을 피워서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 향은 바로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그랬어요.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이 향을 들고 하나님 앞에 천사들이 기도를 들고 올라가는 장면이 계시록에 나오면 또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계시록 8장 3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자, 분향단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죠. 계시록 8장 3절에 가니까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그렇죠? 이 분향단의 향은 오늘날 성도들의 기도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요. 이 분향단을 만들 때 분향단의 재료, 자, 재료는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조각목 위에 만든 그 분향단 위에다가 금으로 칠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조각목이 사용되어졌다는 것을 우리 기억을 하죠. 조각목으로 만들어진 성물, 번제단, 그렇죠? 그 다음에 떡상, 분향단, 언약궤, 그죠? 여기까지가 조각목, 속재료는 조각목. 네, 번제단은 조각목 위에다가 놋을, 심판을 상징하는 놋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떡상이나 분향단이나 그 언약궤는 조각목 위에다가 금을 칠한 겁니다. 금은 변하지 않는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번제단만 뜰에 있죠. 나머지는 성소와 지성소에 있죠. 그래서 점점 안으로 들어갈수록 언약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오늘 다시 확인을 하게 되죠. 분향단을 만들 때 조각목으로 만들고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나게 만들었다. 그리고 높이는 2규빗. 자, 조각목으로 만들어진 번제단을 만들 때도 정사각형으로 만들었죠. 분향단도 정사각형, 언약궤도 정사각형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인가요? 동서남북 복음이 편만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죠. 자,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는 그 기도하는 그 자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기도의 전파력은 온 땅으로 흘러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향단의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뿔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 위에 분향단 위에다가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사 면에 전후 좌우 면과 뿔을 순금으로 사고. 자, 뿔은 뭔가요? 뿔은 바로 권세를 뜻하죠. 권세, 예수 권세, 내 권세, 그죠? 그 권세, 예수의 권세를 상징하는 뿔을 이 분향단에 설치했다는 거죠. 거기서 오늘 기도의 권세는 그 기도자의 권세가 아니고 기도의 능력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디에 두느냐? 6절에 나오죠. 그 제단을 정극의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정극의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자, 속죄소가 바로 언약궤가 덮여진 그 그룹이 지키고 있는 것을 속죄소로 하죠. 언약궤와 속죄소는 같이 붙어 있죠. 그러니까 언약궤를 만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분향단을 통과해야 되고, 언약궤에서 성소로 나오기 위해서도 분향단을 통과해야 됩니다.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 바깥에 있는 것이 바로 이 분향단이라는 위치에 대해서 이 30장 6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분향단의 향을 누가 관리를 하는가요? 바로 아론이 하죠. 아론. 7절에 보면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자, 이 등불, 성소에 있는 금등대 등불을 관리할 때 이 향을 같이 관리를 했다는 거죠. 등불이나 향은 바로 하나님의 제사장인 아론과 제사장들만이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관리를 할 때에 그 등불을 켤 기름은 누가 가지고 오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오는 거죠. 자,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 또 제사장은 더 한층 깊은 기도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바로 이 놋물두멍이죠. 놋물두멍은 어디에 있는가요? 번제단 지나서 성소로 들어오기 전 뜰에 있는 것이 이 놋물두멍이죠. 이 놋물두멍은 바로 손을 씻는 곳입니다. 손발을 씻는 곳. 자, 그러니까 번제단에서 짐승을 잡으면서 제사장들이 손이 더럽혀졌겠죠. 그 더럽혀진 손을 가지고 거룩한 성소로 들어와서 떡상을 만지고 향단을 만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더러워진 손을 어디에요? 물두멍에다가 씻습니다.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어요. 재료는 놋입니다. 놋인데 이 놋을 누가 헌신을 하는가 하니까 성전에서 시중을 들던 여자들의 놋거울을 통해서 이 놋물두멍이 만들어집니다. 여인들이 자신의 얼굴을, 육신의 얼굴을 가꾸던 그 놋거울을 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여서 그 놋거울을 쳐서 놋물두멍을 만드는 거죠. 자, 육신의 얼굴을 가꾸던 그것이 이제 심령을 가꾸는, 그리고 우리의 성결을 하는 그런 영적인 거룩한 물두멍으로 재탄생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그 물질이 어떻게 사용되어지는가에 대해서 놋물두멍이 다시 한번 우리에게 제시해 주고 있죠. 우리의 육신을 가꿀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내면의 성전, 내면의 거룩을 이룰 것인가. 그 물질의 향배가 어디를 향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진다는 것을 놋물두멍을 헌신하는 이 여인들의 손거울을 통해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놋물두멍에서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해라. 그 수족을 단순한 이 손발을 씻는다는 의미가 아니겠죠. 손발을 씻는다는 것은 더러움을 씻는다는 말이고, 그 더럽다는 것은 죄를 씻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죄를 회개하라는 거죠. 회개하여 구원을 얻으라 그랬잖아요. 오늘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거룩 앞으로 갈 수가 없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구원을 얻는 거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믿기 이전의 상태에 대해서 돌이킨다는 거죠. 그 돌이킴은 바로 회개고 씻어냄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30장에서 또 하나는 속전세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속전세는 성전세죠. 이 속전세는 바로 생명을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것이 바로 속전세죠. 그 속전세를 드릴 때에 반세겔을 드리는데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들이 드리는 거예요. 14절에 그러니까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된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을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고. 자, 이 속전세 반세겔에 대해서는 빈부의 격차 상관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내야 되는 거예요. 생명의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는 어떤 부자라고 더 많이 받은 것이 아니고 가난한 자라고 덜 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생명의 값은 부자든 가난한 자든 많이 배웠든 적게 배웠든 어른이든 아이든 상관없이 모든 생명은 존귀하고 한 가지로 중요하다는 거죠. 온 천하보다도 귀한 한 생명은 누구의 와 상관없이 어떠한 사람과 상관없이 똑같이 동일하게 귀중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이 속전세가 신약의 마태복음 17장에 가면 성전세로 바뀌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의 생명이 귀합니다. 그 귀한 생명을 위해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셨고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중보사역, 기도의 사역을 하셨고 또 우리를 위해서 먼저 그분 자신이 죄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오늘 출애굽기 30장에서 오늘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예배하면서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분향단과 그리고 물두멍을 통해서 또 속전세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30장을 나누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